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페페코인입니다. 자, 페페코인 현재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좀 보여줬었죠. 자, 지금 이렇게 급락 나온 거에 비하면, 이 조정 나온 거에 비하면은 사실 오늘 상승 너무 미비하긴 한데, 일단 하락이 멈춘 것만으로 자, 우리 좀 안도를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자, 이 지점이 어느 지점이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죠. 이 기준봉 세워졌던 이 라인에 대해서 이탈만 되지 않으면은 자, 어느 정도 상승 가능성 빠르게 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탈이 나왔어요. 이거 지금 빠르게 회복이 되지 않으면은 조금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이 구간 그래서 빠르게 결정을 해서 자, 매도 일단 들어간 다음에 다시 타점 잡아서 매수 구간 잡는 게 사실적으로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, 이런 부분 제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페페코인 자체가 인터넷 밈으로 유명한 이 개구리 캐릭터죠. 그러니까 페, 자, 이거 페페 이걸로 착안해서 만들어진 화폐인데 원래는 그냥 장난처럼 만들어졌었어요. 자, 이 코인이 사실 십만 원 투자한 자, 이런 투자자가 수천만 원까지도 벌었다는 사례가 입소문을 타게 되면서 더 크게 자, 지금 광고 효과를 좀 보게 됐습니다. 이 코인이 뭐 특정한 기술력이나 플랫폼 기반으로 뭐 나온 코, 코인은 아니에요. 그냥 이더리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그냥 단순한 토큰인데, 뭐 지금 뭐 실사용처보다는 뭐 기술력보다는 그냥 커뮤니티, 커뮤니티 파워가 뭐 주된 가치라고 볼 수 있는데, 뭐 기업 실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, 그냥 밈 주식 이런 걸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관심과 뭐 유행에 따라서 급등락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고, 페페코인은 사실 에스엔에스 자, 이런 커뮤니티에서 언급량에 따라서 자, 급락지가 급등락이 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유, 유명 인플루언서도 이거 언급 한번 한 다음에 다음 날에 수십 퍼센트가 상승했던 이런 케이스도 있었죠. 자, 밈코인은 사실 이 수익보다는 리스크에 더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실시간 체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이전에 자, 장기 투자보다는 짧게 흐름을 읽고 매매하는 토, 초단타 투자가 지금은 좀 적격이라고 보고 있고, 시가총액은 한 칠조에서 팔조 사이 정도 자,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수치는 어느 정도냐면은 이 도지 그리고 이 시바이누 여기랑 지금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까지 올라갔어요. 그냥 단순한 밈코인을 지금은 좀 넘어서고 있는 자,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되고, 지금 총 발행량이 자, 사백이십조 어깨 이게 발행이 됐는데 시장이 다 풀렸어요. 지금 여기에 다 풀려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더 이상 추가 발행이 없다.
드물죠. 이렇게 된 게 공급을 늘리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자, 비트코인이 비트가 자, 이천백만 개로 지금 한정이 되어 있죠. 그런 것처럼 페페코인도 수량 고정에 대한 강점을 갖고 있는데, 이 반면에 유통량이 많아서 단가가 낮게 유지된다는 뭐 이런 부분도 투자 심리를 좀 유도하기도 해요. 자, 지금 뭐 수익률은 단기 투자가 자산이 아닌 장기 보유 대상으로 보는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로 보이고 있고, 자, 지금 하루 거래량이 일조 칠천억 정도 됩니다. 이 페페코인 자체가. 자, 알트와 견주어도 그 웬만한 알트와 견주어도 뭐 손색이 없는 수준이기도 하고, 사실 뭐 장대 양봉도 오월, 유월 때 자, 이 구간에 한번 나왔었죠. 그 이전에는 어땠어요? 자, 이전에 한번 볼게요. 이전에 십일월 달에 처음에 상장빔 쏘고 난 다음에 자, 하락 나오고 그 다음 변동성에서 하락 나온 상황인데, 다시 한번 자, 상승 올려고 자, 거래량 자, 오이브이 보시면은 큰 거래가 들어왔다가 지금은 어떠고 있어요? 조금 나가긴 했는데 이 전보다는 훨씬 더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이제 물량을 많이 담아놨다는 겁니다. 자, 그만큼 지금 기회를 좀 엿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자, 지금 하락 상승률에 대해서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. 자, 지금 다음 주 초, 다음 주 정도가 아마 좀, 어, 좀 집중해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, 거래량이 터지면은 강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지금, 어, 거래량 폭발 시점에서 거래량에 대해서 뭐 가격이 좀 유지가 되면은 이 상승 동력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 터졌을 때 상승이 안 나오고 거래량 터졌을 때 그냥 비슷하게 흘러간다 라고 하면은, 아, 사실 이거 뭐 페페코인이 좀 하락될 가능성이 좀 더 많고, 자, 횡보할 가능성이 좀 많은 구간이 나올 거예요. 근데 거래량이 터졌을 때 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 되니까 앞으로도 이런 코인 관련된 소식에 대해서 좀 빠르게 알고 싶다, 현재 매수 매도 타점 빠르게 알고 싶다, 혼자서 매도 매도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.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페페 페페코인의 페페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바로 대응해 나가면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문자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 육육사일 이육공사 페페 이거 기억해 주시고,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여러 실시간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대응을 하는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우리 소통방 단톡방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링크 같이 빠르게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빠르게 타점 잡으시고 문자로도 대응 받으시면 수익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페페라고만 남겨주세요. 자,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페페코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